네. 와, 와, 세 명, 세 명 잡았는데.
세 명이요?
네,
풀, 풀무장 세 명?
네.
근데 어떻게 됐어요?
계, 계속 와서 졌어.
엄청 많은가 봐요. 아니요, 이것만 끝나면.
둘 더 죽었다.
어? 소리 가봐요.
음, 제가 맵 먹으러 가서 먹을게요, 저도.
레이더라나?
네, 아, 옥상에 보인다.
거기 지금 한 명 먹겠다.
옥상에 두 명 있는데.
다운.
어,
제 쪽은 올라와지. 점프하면서 올라오.
안 부셔지네.
하나 컷. 어, 저 컷. 어, 컷이 아닌가?
끝이에요?
아니야.
아, 씨피티 얘구나. 똑같은 애.
아, 사 번 것 같아.
너무 빨리 부셔지는데?
아무것도 없을 것 같긴 한데.
오, 어, 건차다. 얘 여기 태어났다.
박을게요. 아무 데나 내려요. 자,
어,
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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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네.
피 채우러 가자.
어.
어디 있었는지 모르겠네.
가운데 있어요. 가운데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와, 녹았어, 녹았어, 씨.
어디 계세요? 오, 총알?
오, 홀로 났다. 필요했던 건데.
두 개 여기 더 있. 궁금하긴 할 텐데, 뭐, 와, 엠투죠?
어, 예.
아, 쏠게요, 제가. 헤드, 잡은 것 같아. 잡았어. 죽었다.
헐, 불안해.
여기였나?
어,
나무 조심하세요. 이상한 겁나 기다란 나무 있네, 바로 앞에.
예.
아싸, 공짜 헬기. <laughs> 어, 어, 빠꾸 없으시네.
왜요?
못 맞추셨는데?
맞췄는데요? 터진 거 안 보여요?
아, 그래요? 어, 터졌네?
<laughs> 네.
어, 헬기, 어, 어, 저기 배 보여요?
어, 네.
배고?
네, 고.
어, 쏜다, 쏜다. 어? 한 명은 죽었고요.
한 명 어디 있어요? 아직 안 나온 거 아니에요?
네, 한 명 안 나왔어. 옥상에서 쏜다.